행복은 먼 곳에 있지 않다. 마음속에 있다. 행복을 먼 곳에서 찾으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우리는 종종 좋은 직장, 많은 돈, 멋진 집, 성공적인 커리어 등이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러한 외부의 조건들이 충족되면 행복할 것이라고 믿는 것이죠. 그러나 진정한 행복은 외부의 조건에 의해 결정되지 않습니다. 행복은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. 진정한 행복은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할 줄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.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며 마시는 따뜻한 커피 한 잔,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, 친구와의 즐거운 대화, 이런 일상 속의 작은 순간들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또한 마음속에 감사와 긍정의 씨앗을 심고 그것을 키워나갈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행복은 먼 미래에 있거나 우리가 무엇인가를 성취한 후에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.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. 현재를 살아가면서 작은 것들에 감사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가짐이 행복한 삶을 만들어줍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